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. 하나님과 마귀, 천국과 지옥, 진리와 비진리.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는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. 지금 한국의 기독교 목자들과 교인들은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? 우리 신천지가 볼 때 목자들도 교인들도 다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. 해서 목자들도 교인들도 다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. 이 말은 내 말이 아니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. 사실이 이러함에도 계시록을 가감한 자들이 신약 계시록의 예언과 그 실상까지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이라며 매일 핍박하였습니다. 그들은 자기 소속이 아니면 무조건 이단이라고 하였습니다. 누가 참 이단입니까?
더 자세한 내용은 본문을 참고해주세요.